네, 안녕하세요. 목동창투입니다. 예, 어느새 이제 팔 탄이 됐네요. 예, 일단 구독자분들이 지금 두 분 정도 계신데, 일단은 구독해주셔서 감-, 적은 분, 적은 숫자지만 그래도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오늘은 에스티아이를 시초에 매도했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주긴 종목은 없어요. 이게 지금 오늘 보니까 단기적인 조정장이에요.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시작할게요. 먼저 이제 에스티아이를 시초에 매도했는데, 그 오늘 사실은 제가 아침에 동시호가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아침에 항상 일찍 일어났는데 이 퍼센트 정도대에서 이제 그 시작을 하려고 하다가 시초가가 좀 밀렸어요. 밀렸다가 올렸다가 밀렸다가 올렸다 해서, 그래서 거의 요, 거의 요점, 거의 요, 여기 위에 팔았죠. 한틱 밑이에요. 시초에 한틱 밑에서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에스티아이를 이제 전량 다 매도 쳐버렸어요. 그 지금 떨어졌네요. 사실은 요때 파는 거는 오늘 하락장을 예상한 건 아니었고, 갭상이 떠서 어 이제 그 갭을 메우는 하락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팔 생각이었어요. 근데 이제 팔고 나니까 이제 지수가 좀 떨어졌어요. 어, 일단은 운이 좋았죠. 운도 좋았는데 그 단기 조정 장세예요. 그 이거 보시면 이게 지금 그 이백 선물 인버스, 인버스 차트거든요. 예전에 그 조정을 줄 때는 인버스 차트가 여기 그 이게 지금 육십 선이에요. 육십 선. 육십 선까지 이렇게 조정을 줬거든요. 이렇게 떨어져서 떨어지겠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겠죠. 단기적인 조정이라면. 근데 단기적인 조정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조정이라면 이렇게 떨어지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겠죠. N자형으로 상승을 하겠죠. 사실은 조정을 줄 때는 항상 갭을 띄워요. 항상 갭을 띄웁니다. 뭐냐? 그러니까 이게 지수의 이제 패턴인데, 어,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지수가 오르는 거예요. 지수가 떨어질 때는 한번 올렸다 떨고요. 한번 올렸다 떨구는 이유는 이제 그 처음에 올랐을 때, 아, 달려들어요. 오르겠구나라고 달려들거든요. 개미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게 올렸다, 지수 이게 올리는 거예요. 인버스니까 올렸다가 떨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올리면은 일단은 무조건 볼린저 밴드 상단이기 때문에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거예요. 팔고 이제 조정했다가 이렇게 떨, 이게 지수가 올라도 이렇게 오르는 거니까요. 그래서 단기적인 걸로 봤을 때는 무조건 파는 게 맞다. 그리고 지금은 단기적인 조정을 보입니다만, 어, 이게 만약에 장기적으로 갈 수도 있어요. 제가 보는 거는 지금 상태에서 이제 단기적인 조정이고, 그래서 저는 좀 지켜볼 예정이고요. 현금이 있는 부분, 지금은 이제 그 어떤 종목을 살지 이제 행복한 고민을 하는 시간입니다. 예전에는 그랬어요. 아씨 떨어지네, 아씨 이러면 주식도 마이너스고, 아씨 왜 떨어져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마인드를 바꿔서 이제 매매 원칙을 지켜서 처리하면 이렇게 이런 기회가 옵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아 어떤 종목 살까? 한번 종목을 한번 다시 포트를 짜서 다음 이제 반등, 반등 시에 많이 올라주는 종목이 어떤 종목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매매 손익표고요. 지금 오늘 에스티아이를 매도했죠. 그래서 실현손익이 육십오만 원입니다. 이번 주 목표를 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잡았어요. 아, 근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아, 벌써 오늘 조정이면 내일도 조정일 것 같은데, 이제 풀려도 모레인데, 모레면은 이제 삼 일 남은 건데 삼 일 동안 십오 퍼센트 어떻게 해. 일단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그러면 조정장이니까 한번 다른 종목들을 눈여겨보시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인 조정이고요. 그래프상으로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겁먹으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만약에 요게 지금 이렇게 갔다가 다시 오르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사실은 여기서 사실은 일단 실현하는 게 맞죠. 지수가 갭을 띄웠을 때는 일단 실현을 하고 기다려야 돼요. 이게 지수 패턴입니다. 지수 패턴은 항상 그래요. 그 갭을 띄우고 계속 올릴 수는 없어요. 지수는 무겁기 때문에 항상 무겁거든요. 어떠한 증시적인 호황 또는 뭐 폭락이 아닌 이상은, 어, 이렇게 항상 그 저기 오일선을 복귀하려는 그 움직임이 있습니다. 치면 오일선 복귀, 이렇게 오일선 복귀 해주고요. 오일선은 항상 잘 지켜봐 주시고요. 네, 이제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 오늘 매수를 한다면은 이따가 매수하고 저녁에 한 번 더 동영상을 올리고, 매수가 없으면 동영상이 안 올라올 겁니다. 감사합니다.